최병창입니다. 저희 조직 불다방은 중국팀이라 일컬어지고 있는 아주 국제적인 연합팀입니다. 거, 거기에 최좌님, 우리 로얄 크라운 다이아몬드 송은혜 스폰서님, 크라운 다이아몬드 최희수 스폰서님, 그리고 우리 블루 다이아몬드 윤경혜 스폰서님, 그리고 우리 다이아 김하나 스폰서님, 그리고 플래티늄 편 표영민 스폰서님, 그리고 박연아, 우리 강설명, 김빛나 스폰서님 사랑으로 저는 금년 유월에 에스디 직급을 달성했습니다. 저는 오늘 그 사랑이 어떤 사랑이었는지 여러분께 잠깐 전하고자, 그리고 저 잠깐 저 이 메모지를 준비해서 실수 없이 전하고자 여러분께 정확히 전, 전달하고자 이, 이 자리에 섰습니다. 죄송합니다. 자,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아, 여러분들은 모두 엔젤타 제품 먹고 실적으로 체험하고 검증해서 또 반복된 교육으로 많은 습득을 해서 현장에 나가지만 많은 좌절을 당합니다. 이로 인해서 많은 좌절과 고통을 겪고 마음의 상처를 입고 사업의 기로에서 고민과 갈등으로 많은 각자마다 각기 다른 방법으로 해결책을 찾으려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우리 크라운 다이아몬드 최인수님이 접하면서 대면과 의식전환으로 내 존재 자체의 사랑을 깨닫고 그 사랑을 의식하면서 남을 의식하지 않고 당당하게 오늘도 현장에서 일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에게는 생소하게 들리겠지만 공개 대면이라는, 즉 여러 사람 앞에서 내 내면 속에 숨겨져 있는 분노와 슬픔, 치부까지 드러내는 그런 과정을 저는 거쳤습니다. 솔직히 무슨 말이냐면 여러 사람 앞에서 제 치부를 드러내면서 개쪽, 쪽팔림을 당함을 저는 선택했습니다. 여러분 지금같이 저는 이후 많은 자신감으로 현장에서 많은 사람을 대할 수 있었고, 그리고 가식 없이 척 없이 당당해졌고, 내 존재 자체의 사랑을 깨달았기에, 나를 사랑할 줄 알기에 사랑을 나눠주는 사람이 되려 합니다.
오, 오, 멋있다!
이렇게 변화된 의식으로 한 사람의 생명을 구한다는 진실된 사랑 나눔 실천을 우리 엔자타 제품을 통해 구현해 나가고자 합니다. 최선을 다해 영업을 하겠지만 혹시라도 오늘도 욕심으로 비춰지지 않았나? 오늘의 이 글, 사람이면 행하고 욕심이면 멈춰라 글을 내 마음속에 비춰봅니다. 여러분, 개인적으로 엔자타의 슬로건 라이프 리프, 삶을 재건하다의 실천은 Love myself, 내 자신을 스스로 사랑하고 존중하라부터 시작이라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이상 내 스피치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기 어, 어디 출마하시는 줄 알았어요. 네, 알겠습니다. 자, 우리 이어서.